제발 좀 써, 제발. 오퍼레인 좀. <clears throat> 음. 토꾸네? 아, 어그로 벌써 끌렸네. 벌써. 하헤. 멋진 폭죽을 한번 터트려주고 가네. 내가 보기엔 저기 큰 집에서 지금 하, 지금 쫓기고 있는 것 같은데. 계속 검이 떴다 안 떴다 하는 거 보니까는 여기 말고 없어? 달려간다, 달려간다 이러면서 루인도 찾고 빨라. 이거 루인인 것 같은데? 아니네. 나김 나김 나김. 따라 한 명이 지금 여기 들고 있네요. 허허. 좋아요. 그러면 이쪽 근처에 루인이 있다는 얘긴데? 여기에? 빠밤 빠밤. 저기 있다. 찾았다. 허허, 루인 찾음. 저쪽에 토끼 있다. 저기, 저기 지금 뺑뺑 돌고 있다 지금 코스. 톱 쓰고 톱 페이크 걸고, 어, 타나토포비아. 루인 타나토포비아가 한 방 있을 수도 있겠다. 사람아. 한 방도 생각해봐야겠는데. 웬만큼 토꾸가 타나토포비아 뛸 일이 거의 없을 텐데. 어, 흔하죠. 좀 흔해. 지금 큰 집에서 좀 놀고 있어 지금. 다들 열심히 발전기 만들고 있고.
발전기도 더럽게 빠르죠. 벌써 나 두 개 남았어. 아, 이거 건들다가 걸렸구나. 어. 과연 요걸 만지는 게 잘한 짓일까? 잘한 짓은 아니고 내 밑에 있다 이거. 아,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일로 왔다. 왔어! 왔어 맨! 빰부지를 믿는데? 이거 저거 건들 필요가 없고 그냥 이것만 이것만 줘도 이거. 야, 뭐 점수 더 먹겠다고 저거 만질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. 저 잡는다고 해도 어차피 칼질 써가지고 아마도 좀 힘들 듯? 톱 계속 써가지고 분노 계속 떨어진다 막. 차라리 그냥 분노 쌓고서는 망치로 때리는 게 나을 텐데. 음. 잡혔다. 근데 칼질 쓰겠지 또 바로. 발전기 하나 남아. 칼질 쓰고. 야, 장난 아니다. 그냥. 토코 그냥 말렸다 이 판은 그냥. 토코가 이 판 말렸어요. 말렸어 완전히. 발전기 다 돌아와서 벌써. <laughs> 이게 뭐요 이게. 한 명 쫓느라고 나 시간 다 그냥 뺏겼는데? <laughs> 토코 완전히 망함. 한 명 쫓다가 그냥 끝났어. 아. 이거 잡히면은 어차피 어떻게 살려주면 되는데 아마 무조건 캠핑 할 텐데. 무조건 캠핑이야 이거. 무조건 캠핑이야 이거 아무리 봐도. 저기 아직까지도 돌고 있네 지금 큰 집에서. 이거 톱 맞아주면 될 듯? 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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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톱 떨렸고. 왜 나야? 신홍톱 같은데? 어떻게 봐도. 응? 뭐? 아, 뭐, 뭔 일이 있는 거야? 이거 꺽톱 안 돼요.
그냥 저는 저대로 일로 가면 되겠네요. 어차피 저 여기도 출입 거거든. 저기 나갔네. 어, 뭐야? 아니! 아니! 이게 어찌 된 거요? 하하, 참. 헐. 내 소리 들었구나, 저거. 기어 나가요! 아, 맞아. 빰부지섬. 깜빡했다. 빰부죠, 빰부. 이대로 나가면 되죠. 알아서 기어 나가요! 뭐 힐 다 했어? 아, 다 했네. 에이, 끝났네.